어머니, 무슨 일로? 아, 진짜. 자, 여기 앉거라. 네? 여기 앉아서 서로 손 맞잡고 우리 기도하자. 꼭 이렇게까지 해야겠어요? 아, 내가 알고 있는 한 반드시 회개해야 한다. 자, 예은아, 여기 앉거라. 네. 자, 오늘 너희를 모이라고 한 이유는 주님의 이름으로 너희들을 사죄하기 위해서야. 오늘 회개의 시간을 갖고 새로 태어나자. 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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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너희도 손 제대로 잡고. 하느님, 여기 죄 많은 어린 양들이 있습니다. 이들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헤아려 주시어 은혜를 내려 주시길 바랍니다. 아멘. 아멘. 하느님의 못 박힌 노력을 의심한 것이 아닙니다. 어리석었던 것이며 무지했던 것입니다. 오늘부로 하느님을 마음속에 새길 것을 다짐합니다. 아멘. 아멘. 이제 됐죠? 나 일어납니다. 뭐? 예은아, 이걸로 되었니? 네? 봐, 아직 마음이 다 안 풀렸다잖니. 이수아, 다시 앉아. 아, 뭘 다시 앉아요. 야, 너 이제 됐지? 회개하고 사과했잖아. 뭐? 어머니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 아, 이야기 다 들었다. 내 딸이 너에게 큰 상처를 주었더구나. 그래서 우리 지금 회개하고 서로 용서하는 시간을 갖는 거야. 네?